제가 일요일 날에 결혼식 갔다 오고 나서는 방송을 킬 시간이 되긴 할 거거든요. 그럼 제가 트위치로 게릴라 한번 킬게요. 아니 왜 자꾸 싫어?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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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왜요? 저 보기 싫어요? 아니 왜요? 아니 왜 나 보기 싫어 얘들아? 아니 뭔가 최근에 그런 생각 들었어요. 약간 이제 다른 버튜버 OC로 둔 애들은 이제 OC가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막 뭐 챙겨주고 무슨 방송해주고 막 이러는데 우리 달고나들은 우리 애들은 뭔가 내가 이제 아 요즘에 피곤다 얘들아 좀 쉬자 이러면서 들어줬고 이제 방송 막 제대로 안 하고 이러면은 달고나들은 뭔가 되게 서럽잖아. 뭔가 이제 그 약간 그런 거지. 옆집 애가 이제 자기 엄마가 막 노스페이스 패딩 사줬다는데 우리 달고나들은 <laughs> 이제 내가 안 사줘가지고 막 길거리에 막 거지 마냥 거렁뱅이 마냥 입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?
무리하는 거 보면 무서워서 그래.
이걸 우리를 노스 사달라고 떼쓰는 등골 브레이커를 만든 거야. 그런 거야.
아니 등골 브레이커가 아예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.
고나가 거지 같아 보여.
<laughs>
사실 맞아. 그래서 당분간 돈에는 1,000원 펀치뿐이야.
야, 10,000원부터 하라 그랬지. 누나가 10,000원부터 하라 그랬지. 자식 진짜 아유 저렇게 조금밖에 안 해가지고 되겠나 진짜. 아유 진짜. <laughs>
내가 눈치가 없었네. 미안해.
아니 그게 아니라. 맞아 사실 맞아. 그래. 돈이 부족해서 게릴라까지 켜야겠다. 아이 달고나 맨날 1,000원 펀치만 날리고 내가 10,000원 펀치로 바꾸라니까 10,000원 펀치를 안 바꾸고 맨날 1,000원 펀치만 날려가지고 귀찮게 싫어. 게릴라까지 켜보는 거야. 어? 아 진짜 피곤해 죽겠네. 게릴라까지 켜가지고 돈 달라고 해야 되나. 하 진짜 눈치가 없어 눈치가. <laughs> 장난.